하다가 이거 종이 박스를 빼고 하니까 들어가더라고.
응.
Le ciel bleu sur nous peut s'effondrer et la terre peut bien s'écrouler.
자, 1차 목적지 양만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최종 목적지인 양평 율리교에 도착했습니다. 물도 맑고요. 아, 날씨 좋습니다. 춥지는 안 춥습니다. 안 추워요. 네, 안 춥습니다. 쉘터 구축을 얼른 하겠습니다. 그 장본 것도 갖고 와야 되겠다.
어. 아, 콧물 나와.
빠나.
어?
빠나.
야, 이거 8,000원 주고 샀어.
그게?
세일할 때. 근데 이거 가격 달린 거 아니야?
겁나 싸네.
게시야. 언박싱.
<laughs> 언박싱.
아, 헬멧을 걸어놔야지. 어디가 어디다 놓으려고. 그 똥 있어. <laughs> 가리, 거기 똥 있어. 조심해. 개똥.
아, 장작이다. 따뜻하겠다.
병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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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자주 보는 거 아니야, 우리?
없네요.
라면 먹고 갈래
라면 먹고 가요. 라면 끓여줄게. 오빠 라면 끓여줄게. <laughs> 아니요, 뭐 병수도 오고 김구문이랑 동우랑 이렇게 왔어요. 예, 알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야야야, 벌써 끓었다.
식사하십시오. 예, 예.
야, 물 존나 세 이거.
잠깐만, 잠깐 타임. 이거
가스가 뭐 좀 상황
이렇게 입었다
잠깐.
와.
이놈 존나.
바람에 안 돼. 그러니까 서 있으면은 털이 안 추고 서 있을 때는 이게 추워. 근데 쓰면은 이게 추워. 바람만 막아주고. 오리털 같은 거 입어도 고어텍스 같은 거 패딩 입어도 30분이면 뚫리는데 이거는 안 뚫려. 그냥 이렇게 타 겨울에도.
먹어봐요, 스팸이랑.
예.
그랬으니까 다 소독됐어.
스팸도 장난 아닌데.
오늘 어?
응.
걔가 어디서 왔냐?
그러니까.
안녕?
똥 냄새, 똥 있다, 똥.
똥 냄새 막,
저 냄새 맡았다.
똥 싸고 가는 거 아니야? 큰일 났다 이거. 총대도 난국이다. 야, 바람이 얘가 막아주니까 요렇게만 들어오고 있어.